안녕하세요 시민 여러분, 더 샌드박스 전문 유튜버 쌘맨입니다. 벌써 오월이 다가왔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이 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오월이라니 어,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 가정의 달 오월을 맞아서 샌드박스에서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복스 에딧으로 카네이션을 만들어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당선이 되면 보상도 있다고 하니 한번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 참여는 하고 싶은데 복스 에딧이 어려우시다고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튜토리얼 영상을 참고하시면 초보자도 쉽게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도 어려우시다면 샌드박스 공식 카페에서 전문 강사님의 강의를 참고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오늘도 샌드박스의 다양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샌드박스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두바이에서 공공기관 최초로 더 샌드박스의 랜드를 구입했다는 소식입니다. 두바이의 가상자산 규제기관 브이에이알에이, 바라가 현지 시간으로 오월 삼일 더 샌드박스 내 랜드를 매입해 본부를 세우는 방식으로 공공기관 최초로 메타버스 생태계에 진출을 했습니다. 어, 바라는 공문을 통해 업계와 국제기관 및 국가 간의 협력을 촉진하기 위해 메타버스 콘텐츠에 참여했다고 알렸으며, 해당 기관의 메타버스 기관 본부 이름은 메타 에이치큐로 가상부동산 매입 비용 및 접근 가능 여부 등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두바이 정부가 현대적 혁신을 활용하여 제약이나 국경 없이 개방적인 기술 영역에서 이용자들에게 서비스와 규제 권한을 확장하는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두바이를 시작으로 더 많은 국가의 기관들이 이용자들에게 교육 및 홍보를 목적으로 더 샌드박스에 진출을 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바라 외에 더 샌드박스에 진출한 주요 글로벌 기관으로는 영국계 다국적 은행인 에이치에스비씨가 있습니다. 에이치에스비씨는 지난 삼월 랜드를 구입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암호화폐 정보 공시 플랫폼인 쟁글에서 쟁문생답이라는 제목으로 인터뷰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어, 이번 인터뷰에는 더 샌드박스 한국 사업개발 총괄 이요한 이사가 참여를 했는데요. 다양한 메타버스 플랫폼 중 더 샌드박스가 가진 강점과 현 시점에서의 로드맵에 대한 부분을 언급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궁금했던 질문에 대한 답변이 많이 있어서 내용이 상당히 유익했는데요. 어, 궁금하지만 내용이 많아서 읽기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 저 쌤맨이 요점만 정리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페이스북은 메타로 사명을 변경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crypto 시장에서 엔에프티 마켓이 크게 성장을 했는데요. 이 두 흐름이 맞물리자 전 세계에는 메타버스 열풍이 불었습니다. 그 뜨거운 열기 속에서 샌드박스는 웹 삼 점 영 메타버스 대표 주자로 부상하게 됩니다. 알파 시즌투를 성황리에 마무리했고 누적 가입자 수가 이백만 명을 돌파하며 메타버스 플랫폼의 선두주자임을 세상에 알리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 샌드박스의 성공 요인은 무엇일까요? 다른 메타버스 플랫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샌드박스가 이렇게 주목을 받는 것일까요? 우선 첫 번째는 엔에프티 실사용처 제공입니다. 엔에프티 소유에 따른 실제 사용이 가능한데 예를 들어 게임 아이템으로 사용하거나 land를 staking, 즉 예치를 해서 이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둘째, 유명 엔에프티 커뮤니티와의 협업, 비에이와이씨, World of the Woman 등 유명 엔에프티 커뮤니티가 샌드박스에 onboarding할 수 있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셋째, 피투이 보상. 아직 계획뿐인 타 블록체인 게임들과 달리 알파 시즌을 운영하며 보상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넷째, 유저 참여 가능성. 유저가 참여하여 만든 컨텐츠를 샌드박스 게임으로 onboarding이 가능합니다. 다섯째, 유저들의 상상력 구현 가능. 게임계의 유튜브 역할을 해 유저들의 상상력을 구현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그럼 타 메타버스 플랫폼과 비교하여 샌드박스가 어떤 점이 더 좋을까요? 우선 대표적인 타 플랫폼은 로블록스와 디센트럴랜드가 있습니다. 이들 역시 각각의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샌드박스는 로블록스와 달리 유저 소유권과 수익을 보장합니다. 로블록스는 웹 이 점 영 플랫폼이기 때문에 소유권과 수익을 공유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로블록스에서는 어느 정도 수익을 유저들과 공유하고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게임에 대한 소유권은 온전히 로블록스 운영사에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유저가 어떤 게임을 개발하든 어떤 캐릭터를 만들든 바깥 세계와의 연결이 어렵습니다. 반면에 샌드박스에서는 유저에게 온전히 소유권이 가기 때문에 수익은 유저에게 가며 또 유저 스스로가 바깥 세계와의 연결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디센트럴랜드에 비해 샌드박스가 가지는 장점은 크리에이터 접근성입니다.
디센트럴랜드도 샌드박스와 같이 오픈 게임 플랫폼이지만 디센트럴랜드의 게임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자세히 어, 이해하고 코딩이 가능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샌드박스에서는 게임 개발자에게 프로그래밍과 코딩 모두 필요 없습니다. 단순히 블록을 쌓을 줄만 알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만 있다면 누구나 샌드박스의 게임 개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샌드박스는 이러한 접근성이 샌드박스만의 가질 수 있는 차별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샌드박스의 계획은 어떻게 될까요? 현재 샌드박스는 알파 시즌 원과 시즌 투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어, 그 안에서 스눕독 콘텐츠와 같이 유명 아이피와의 협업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게임이 알파 단계이며 정식 출시까지는 아직 갈 길이 요원합니다. 그렇기에 앞으로의 로드맵은 과거 성과보다 훨씬 더 중요한 상황입니다. 현재 목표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알파 시즌 사까지 출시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알파 시즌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후 베타 버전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베타 버전 때는 사용자가 소유한 랜드에서 게임을 출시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정식 출시를 해서 샌드박스 게임을 세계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를 실현시키기 위한 구체적인 로드맵과 잘 짜여진 토크노믹스는 샌드박스만의 분명한 강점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샌드박스가 진정한 웹 삼 점 영 메타버스 플랫폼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소식 어떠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